안녕하세요. 우리 성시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이천이십일 년 추석 명절이 이제 다가왔네요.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지금 이렇게 보내면서 추석 명절을 맞이했습니다. 가족들 전체가 모이기도 참 힘든 그런 명절이죠. 음, 창세기 마지막 장에 요셉이 형제들에게 이렇게 한 말이 생각이 나네요. 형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한 것으로 바꾸사 오늘날 우리 모든 백성을 구원하셨도다. 그 말씀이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. 오늘의 삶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선한 것으로 바꿔주시고 이 일로 인해서 더 나은 세상을 열어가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. 그런 믿음으로 추석 명절 정말 즐겁고 행복하고 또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도 인사드렸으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저한테 인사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밑에다가 음, 메시지 꼭 달아주시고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